안녕하십니까, 이사부입니다. 오늘은 10대 남자 환자가 발가락에 티눈이나 사마귀처럼 생긴 질환을 가지고 제 병원을 방문한 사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는 다른 병원에서 티눈이나 사마귀나 다른 질환을 의심을 해서 치료를 받다가 제 병원에 내원을 하였고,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러고 있는데 살짝 있을까?
무언지 잘 모르겠다.
응?
그렇지만 감염이 된 것 같다.
받는 거는 알지.
또는 이제 표피낭이라는 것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감염 가능성을 염두에
아파요?
진짜로?
두고 수술을 하는 것이 맞다. 무엇인지 모르지만 알기 위해서라도 수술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가장 의심되는 것은 감염성 질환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감염의 원인은 표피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도 이 밑에, 이 피부 아래, 피부 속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도 제가 설명한 것에 동의를 하고 뭔지 모른다는데도 불구하고 수술하는 것에 동의를 하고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감염이 돼가지고 오면 사실 마취할 때도 아파요. 그냥 마취가 이제 염증이 없을 때도 마취는 아픈데 염증이 발생하면 마취가 더 고통스럽습니다.
여기 한 2분간 꾹 누르시고 나올 때는 수술실 방향 말고 반대편 왼쪽에 문 있거든요.
찔렀을 때 뭐가 나왔어요?
그쪽으로 나와주시면 되세요. 드레싱할 거 한 번만 챙겨드릴게요.
어?
좀 누워 계세요.
고름? 내가 말한 대로 고름이 나와요.
이렇게 염증이 생기면 마취를 해도 많이 아프고 수술 중에도 아픈 경우가 더 많이 발생합니다. 이유는 염증이 발생하면 통각이 매우 예민해집니다. 그 예민한 곳에 마취 주사를 놓으면 아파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런 이유 때문에 마취가 안 된 부분을 건드리면 더 아파지는 일이 빈번합니다.
Epidermal cyst 같다. 찾아서 빼줘야 되는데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낭으로 추정되는 조직 병변이 나왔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위 또 이렇게 염증이 생긴 사례에서는 조금 더 내부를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염증이 생기면서 터진 거야. 스킨은.
네.
그래서 수술 도구를 이용해서 내부를 좀 더 살펴보고 의심되는 조직을 떼어내야 되는데, 그 과정을 너무 심하게 하면 수술 후의 통증이 아주 심해질 수 있고, 너무 작게 하면 재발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적절히 잘 보고 해 주어야 됩니다. 그 적절히가 쉽지 않습니다. 이 환자도 내부에 찌꺼기가 남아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수술 후에 며칠 동안 좀 불편하고 아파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잘 회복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혹 같은 게 만져졌을 텐데.
이 환자는 혹이 만져졌다기보다는 티눈이나 사마귀로 추정되는 병변이 발바닥에 발생했고, 그 발생한 것을 진단하기 위해서 병원에 갔는데 그 이후에 이제 염증이 생긴 거죠. 그래서 좀 고생을 했고, 지금 현재 봤을 때는 굉장히 깨끗한 그런 상태로, 좀 덜 아픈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발바닥 같이 각질이 두꺼운 것을 수술을 하면 모양이 깨끗하게 낫지 않는 그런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점점 상처가 깨끗해지고 호전, 좋아지게 됩니다. 이 사진은 수술 후 약 3주가 지난 때의 모습입니다. 겉모습은 조금 이상해 보이지만 환자는 별 이상 없이 잘 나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